반갑습니다. 정프로 스포츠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있어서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과 소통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스포츠 분석도 공유하며 조합픽도 서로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막 스포츠를 시작하시는 분, 적중률이 낮으신 분, 스포츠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적극적으로 소통방 참여하시면 어려움 없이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정보와 조합픽이 궁금하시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 바랍니다. 이어서 경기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호주 대 인도네시아. 현재 C조에서 호주는 1승 3무 1패로 2위, 인도네시아는 1승 3무 2패로 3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두 팀의 승점 차는 단 한 점으로 이번 경기 결과에 따라 조별 순위가 바뀔 가능성이 있습니다. 호주는 최근 6경기에서 1승 3무 1패를 기록하며 다소 아쉬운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경기력 면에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지만 득점력이 부족해 승리를 확실하게 가져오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특히 공격진에서 결정력이 부족한 점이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반면 인도네시아는 최근 6경기에서 1승 3무 2패로 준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비록 패배가 두 차례 있었지만 강팀을 상대로도 끈질긴 경기력을 보여주며 조별 예선에서 경쟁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비적으로 조직적인 플레이를 펼치면서 상대를 압박하는 전략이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호주는 월드컵 본선에 꾸준히 진출해온 아시아의 강호로 평가됩니다. 특히 2006년 독일 월드컵 이후 아시아 축구연맹 소속으로 참가한 모든 월드컵에서 본선 진출에 성공한 바 있습니다. 반면 인도네시아는 아직까지 월드컵 본선 경험이 없으며 이번 예선에서 역사적인 첫 진출을 노리고 있습니다. 두 팀의 상대의 전적을 살펴보면 호주는 인도네시아를 상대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공식 경기에서 인도네시아를 상대로 패한 적이 거의 없으며 특히 홈 경기에서는 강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경기력의 기복을 고려하면 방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호주는 홈 이점을 활용해 공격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최근 득점력 부진을 감안하면 상대의 수비를 효과적으로 뚫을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안정적인 수비와 빠른 역습을 바탕으로 기회를 노릴 것으로 보입니다. 예상 스코어 호주 1대0 승리. 두 번째 경기 분석. 한국 대 오만. 대한민국은 4승 2무 승점 14점 조 1위, 오만은 2승 4패 승점 6점으로 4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본선 진출 가능성을 더욱 높이기 위해 승리가 필요한 상황이며 오만 역시 조 3위 도약을 위해 승점 확보가 절실한 경기입니다. 한국은 최근 A매치 6경기에서 3승 2무 1패를 기록하며 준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특히 손흥민, 황희찬, 이강인 등 유럽에서 활약하는 선수들이 팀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공격적인 전술을 바탕으로 다득점을 노리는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몇 차례 경기에서 수비 불안이 드러나면서 실점이 발생한 점은 개선해야 할 부분으로 보입니다.
반면 오만은 최근 6경기에서 2승 4패로 다소 부진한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시아권에서는 중상위권 전력을 보유한 팀이지만 강팀을 상대로는 수비가 쉽게 무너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오만은 역습을 활용한 빠른 공격이 강점이며 세트피스에서 의외의 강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대한민국은 아시아 무대에서 전통적인 강호로 평가되며 1986년 멕시코 월드컵 이후 11회 연속 본선 진출이라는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반면 오만은 아직까지 월드컵 본선 진출 경험이 없으며 이번 예선에서도 조 3위권 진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양 팀의 상대의 전적을 살펴보면 한국이 오만을 상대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공식 경기에서 한국은 오만을 상대로 꾸준히 승리를 거두었으며 특히 중요한 경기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하지만 오만 역시 단단한 수비를 바탕으로 한국을 상대로 간혹 예상 밖의 접전을 펼친 바 있어 방심할 수는 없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한국은 점유율을 높이며 주도권을 가져갈 가능성이 큽니다. 공격진의 빠른 연계 플레이와 개별 선수들의 기량을 활용해 상대의 수비를 공략할 전망입니다. 반면 오만은 강한 수비 블록을 구축한 뒤 역습을 통해 득점 기회를 노릴 것입니다. 예상 스코어 대한민국 2대1 승리. 월드컵 예선전 세 번째 경기 분석. 일본 대 바레인. 일본은 5승 1무 승점 16점 조 1위, 바레인은 1승 3무 2패 승점 6점으로 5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사실상 최종 예선 진출을 확정짓기 위해 승리가 필요한 상황이며 바레인은 조별 순위를 끌어올리기 위해 승점이 절실한 경기입니다. 일본은 최근 A매치 6경기에서 5승 1무를 기록하며 뛰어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격과 수비에서 모두 안정적인 모습을 유지하며 상대를 압도하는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특히 미토마 카오루, 쿠보 타케후사, 도안 리츠 등 유럽 빅리그에서 활약하는 선수들이 좋은 컨디션을 보이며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일본은 최근 경기에서 평균 2골 이상의 득점을 기록하고 있으며 수비 조직력도 탄탄해 실점이 적습니다. 반면 바레인은 최근 6경기에서 1승 3무 2패를 기록하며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공격력에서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이며 결정적인 순간 득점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강팀을 상대로도 수비적으로 안정된 모습을 보여주며 끈질긴 경기 운영을 펼치는 점은 강점으로 평가됩니다. 바레인은 수비를 두텁게 하면서 역습 기회를 노리는 전략을 펼칠 가능성이 큽니다. 일본은 아시아 무대에서 꾸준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며 7회 연속 월드컵 본선 진출에 성공한 팀입니다. 반면 바레인은 월드컵 본선 경험이 없으며 이번 예선에서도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양 팀의 상대 전적을 살펴보면 일본이 바레인을 상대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공식 경기에서 일본은 바레인과의 맞대결에서 꾸준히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특히 최근 경기에서도 일본이 승리를 거둔 바 있습니다. 하지만 바레인은 간혹 일본을 상대로 예상 밖의 끈질긴 경기력을 보여주며 깜짝 승리를 기록한 경험도 있어 방심할 수 없는 상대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일본은 점유율을 높이며 주도권을 가져갈 가능성이 큽니다. 공격진의 빠른 패스 플레이와 개인 기량을 활용해 상대 수비를 흔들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바레인은 수비적으로 단단한 조직력을 유지하며 역습을 통해 기회를 노릴 것입니다. 예상 스코어 일본 2대0 승리.
추가적인 조합픽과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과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댓글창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스포츠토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께서는 멤버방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멤버방 입장하시면 분석 비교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